음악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송광호노래교실 10주년 기념 케이크입니다. 음악 박수!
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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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.
오늘 송광호노래교실 10주년입니다. 여러분들 다 같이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사장님 같이 한번 불 끄겠습니다. 여러분들 하나 둘 셋 소리 질러! 고맙습니다. 박수 한번 더 주세요. 네, 고맙습니다. 오늘 10주년 있기까지 무친양면 도와준 우리 이사장님도 같이 옆에 계십니다. 자, 한번 커튼만 살짝 하겠습니다. 자, 다 살짝 한 번만 하겠습니다. 자, 오세요. 하나, 둘, 셋. 이렇게까지만 하겠습니다. 네, 네, 감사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